행복은 목표가 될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어떤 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얼마의 돈이 있어야 좀 행복을 느낄 수 있을까요? 궁금하신가요? 얼마의 돈이면 난 행복할 수 있을까? 글쎄, 이거는 사람마다 어떤 가치 기준이나 어떤 라이프 스타일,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집에 살면은 여러분은 행복하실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떤 사람은 한옥에 사는 것이 너무 행복하다. 아니, 난 사이즈는 필요 없고 그냥 정말 예쁜 정원에 그냥 땅콩 주택 같은 거에 살면은 거기에 주택을 아름답게 지어서 그냥 아주 작은 내 공간에, 아담한 공간에 살면 너무 행복할 것 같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는 복층이 너무 좋대요. 그래서 오피스텔 복층에서 그 아래 모든 시설이 다 되어 있는 주상복합 같은 이런 모든 안전한 그런 관리가 되어 있는 곳에서 사는 게 자기는 행복할 것 같다. 어, 어떤 사람은 아니에요. 저는 너무 좁은 데서 살았어서요. 저는 그냥 무조건 넓으면 됩니다. 넓은 주택에서 살고 싶어요. 그래서 얼마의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할 것입니다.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서 나는 살아야 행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난 얼마가 꼭 있어야 돼가 집착이 아니라, 아, 나는 이때 행복을 느끼는구나 라고 스스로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정하는 기준이 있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죠? 제 책 중에 하나, 더플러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또 계약하실 때 부적처럼 들고 다니신다고 하시는데요. 어, 더 플러스에서 제가 강조했었던 열일곱 가지 법칙 중에서 첫 번째 법칙이 있습니다. 제가 제삼 장에 행복한 부자로 가는 심플하지만 확실한 열일곱 가지 법칙에서 Law 원, 원하는 돈의 액수를 명확하게 정한다라는 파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돈의 액수를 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면 나는 행복을 느낄 수 있을까? 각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스스로를 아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얼마만큼의 돈이면 나야 스스로에게 충분하겠는가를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어, 제가 여기에 이 백십이 쪽에 행복한 부자 내 이름을 쓰고 이것에 목록해서 좌측에 항목을 쓰고 우측에 금액을 쓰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서 매달 들어가는 항목들을 생각하시는 거죠. 어, 뭐 교육비 얼마 들어가고, 어, 뭐 의복, 그리고 음식비, 또 휴가비, 그리고 자동차, 뭐 집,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될 거예요. 매달 나가는 돈들이 있죠.
그러면 그 매달 나가는 이런 항목들을 쓰시고, 그 항목들은 지금 내가 이제 필요한 항목들이잖아요. 그러면 이 항목들에서 라이프 스타일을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차를 원하시나요? 만약에 지금 내가 이런 차를 타고 다니지만 내가 원하는 차의 유형이 있으실 겁니다. 어떤 브랜드의, 어떤 모델의, 어떤 컬러. 그 차를 내가 만약에 산다면 매달 그 차에 얼마 정도 들어갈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막 그냥 대충대충 아침, 점심, 저녁을 때웠다면 어, 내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내가 원하는 레스토랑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우리 가족들과 정말 최고의 대우를 받으면서 먹는 이런 상상. 그리고 집도 여러분이 지금은 내가 원하는 집이 아니더라도 내가 원하는 집을 간다면 한 매달 어느 정도의 돈이 들어갈 것인가. 그리고 일 년에 해외여행을 내가 이 회 이상, 음, 어느 곳으로 갈 것인가. 어, 일 년에 그러면 해외여행을 간다면, 음, 휴가비, 휴가비로 내가 얼마 정도가 필요할 것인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구체적으로 쓰다 보면 어떤 게 생기냐면요. 머릿속에 라이프 스타일이 그려집니다. 아, 내가 이런 모습을 원하는구나. 그죠? 이 그림이 그려지죠. 내 마음속에서 이미지가 생겨요. 어, 그래서 그거를 쭉 항목에 써서 이 우측의 금액을 쓰면, 어, 약 얼마 정도의 금액이 도출될 겁니다. 월 천, 월 이천, 뭐 월 오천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어, 금액이 도출이 되겠죠. 그 금액을 내 목표로 정하시는 겁니다. 어, 그러면 아, 내가 이 정도면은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살겠구나라는 어떤, 어, 마음속에 실질적인 현실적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것이죠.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아, 저 그냥 백억 원해요. 근데 백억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사실 감이 안 잡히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그림을 제대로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 행복과 돈은 관계가 일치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돈은 우리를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고 창조적으로 만들어주죠. 여러분, 내가 의식주가 부족하면은 이렇게 창조적으로 변할 수가 없습니다. 각박해지기 때문에. 어, 근데 돈이 있으면 우리는 안정적이 되고 편안한 상태가 되죠. 이 상태에서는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계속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행복이라는 것은 가치 기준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는데요. 행복은 목표가 될 수가 없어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튜브 제 영상에도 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언제 여러분은 행복하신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의대를 가고 싶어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고시원에 살고 정말 쪽방에서 돈이 없어서 라면을 끓여 먹으면서 잠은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밖에 못 자요. 공부하느라고. 그런데 이 친구는 너무 행복합니다. 자, 이 사람은 지금 실질적으로 봤을 때 돈도 없고 집도 조그맣고, 그런데 뭐 때문에 행복한 것일까요? 마음속에 있는 꿈이 있는 것이죠. 그 꿈을 향해서 하루하루 나아가는 그 매일매일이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의 기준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행복은 언제 느끼는 것이다? 내가 성장할 때 행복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목표를 향해서 계속 성장을 하다 보면요, 우리는 육체 안에 살고 있는 영적인 존재죠. 우리는 육체가 아니에요. 나는 육체가 아니죠. 여러분이 몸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껍질일 뿐이에요. 우리는 이 안에 살고 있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자, 내가 목표를 향해서 가다 보면 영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그러면 성장을 하게 되면 이런 거예요. 마치 사다리를 타고 가는 것과 비유를 하자면, 내가 사다, 사다리의 맨 아래에 있을 때는 그 아래만 보였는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다 보니까 오! 세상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 내가 저 아래에 있을 때는 안 보였던 것들이 올라가면서 너무 아름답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어요. 의식이 성장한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여러분이 목표를 갖게 되면 그렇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성장하면서 사다리를 하나하나 타고 올라가면서 깨달음이 와요. 성장의 깨달음. 이게 이렇게 아름다운 거였구나. 아, 그 얘기가 그 얘기였구나. 아, 마인드파워 채널에서 <laughs> 그 스페셜리스트가 한, 조성희가 한 얘기가 이거였구나. 가슴으로 깨달음이 옵니다. 그러면서 정말 충만한 행복이 느껴지고, 그리고 또 이런 것들, 사람들에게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도움을 줄 때 사람은 가장 큰 행복을 느끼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여러분께 제가 가장 중요한 가치, 마인드 파워를 전달해 드리잖아요. 저는 행복할까요? 행복하지 않을까요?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준비하고 찍고 여러 가지 하는 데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리고 육체적으로 고단할 때도 있지만, 근데 굉장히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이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성장을 하고 그리고 행복해 하시기 때문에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죠. 그래서 결국은 가장 생산적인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하루하루 각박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내가 하는 것을 통해서 도와줄 때 사람들은 가장 큰 행복을 느낍니다. 그래서 어, 이 마인드파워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정말 꾸준히 반복해서 보시는 여러분이 있다는 걸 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께서 그것을 얘기해 주시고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런 것들을 얘기해 주실 때 저는 정말 크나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댓글로 성장하는 이런 것들을 쓰시면서 또 스스로 느끼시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구나. 내 자신을 토닥토닥 칭찬해주면서 이런 성장하는 내 자신을 안아주고, 그것이 바로 스스로에 대한 내 가치, 내 마음속에서 아, 나는 정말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존재였구나. 내 스스로에 대한 가치를 느끼고 어, 이런 성장을 느낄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끼지 않을까 합니다. 마인드파워 패밀리 여러분의 성장, 매일의 성장을 저는 뜨겁게 응원합니다.